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공포나 유머가 아닌 예측 불가능한 반전이 있는 아주 신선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십이 시 오 분 사라진 아버지. 어느 날 젊은 아들은 치매를 앓는 아버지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밤 십이 시 오 분이 되면 주머니에서 낡은 회중시계를 꺼내보며 벌써 시간이 됐네 라고 혼잣말을 하곤 했죠. 아들은 불안했지만 단순히 치매 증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아침에 눈을 뜬 아들은 아버지의 방이 텅 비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현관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집안 어디에도 아버지의 흔적은 없었죠. 놀란 아들은 온몸에 소름이 돋아 씨씨티비를 돌려보았습니다. 자정이 지나고 십이 시 오 분이 되자 아버지가 거실로 나와 현관문으로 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따라간 누군가가 있을까봐 불안했지만 화면에는 아버지 홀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는 모습만이 찍혀 있었습니다. 아들은 비명을 지르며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버지의 회중시계를 보았는데 시계 바늘은 정확히 십이 시 오 분에 멈춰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옆집 할아버지가 아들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는 평생 시계만 만지셨지. 내 어머니가 돌아가시던 그 시간 정확히 십이 시 오 분. 내 아버지는 그 시간부터 세상의 모든 시계를 멈추고 싶어 했단다. 아들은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치매를 앓은 것이 아니라 매일 밤 세상을 멈추고 엄마를 만나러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 아버지의 시간은 마침내 영원히 멈춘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사라진 현관문 앞에는 멈춰선 시계만이 놓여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